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 이번에 테슬라 이 분기 차량 인도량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발표 역시 일 분기와 같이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치보다 약간 밑도는 수준이었습니다. 사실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상하이 공장 가동의 차질, 경기 침체 우려, 인플레이션과 스태그플레이션의 압박을 여러 번이나 이야기했으며 최근에 실제로 회사 인원 감축을 진행했었습니다. 또한 지난달에는 올해 초에 가동을 시작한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과 독일 베를린 공장을 돈을 태우는 거대한 용광로라고 말하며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손실을 보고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악재에도 추정치에 비해서 십사 퍼센트 정도 낮은 인도량을 발표했는데 과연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단적인 예를 위해서 일 분기 인도량을 한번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일 분기에도 마찬가지로 테슬라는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에 못 미치는 인도량을 보여주었습니다. 단 이번 분기 십사 퍼센트보다 훨씬 더 적은 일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었죠. 그 일 퍼센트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로 인한 상해 봉쇄로 일 차 삼월 십육일, 십칠일, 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이 차 봉쇄로 인해서 공장 가동이 육 일이나 진행될 수 없었기에 나타났던 결과입니다. 사월 이일 일 분기 인도량 발표 이후 사월 사일에 열린 주식장에서 테슬라는 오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육 일이나 공장 가동을 하지 못했는데도 그저 추정치의 일 퍼센트만 밑도는 수치였으니 투자자들은 역시 가슬라를 외치며 투자를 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분기 인도량은 내일 당장 열릴 미국장에 어떻게 영향을 줄까요? 몰라요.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좀 그런 거 몰라요. 그런 걸 왜 궁금해하세요? 저와 같은 장기 투자자라면 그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다가는 머리가 너무 아파서 주식 투자 못합니다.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는요, 그냥 세력, 월가, 큰손 형님들 마음이에요. 그냥 우리는 결과에 원인을 갖다 붙여서 이해하고 그저 안도할 뿐입니다. 장기 투자자라면요, 그냥 이 회사의 미래 가치에 투자했다고 마음을 먹고 크고 작은 이슈들이 터졌을 때 그 이슈들이 회사의 가치를 손상시키지 않는다면 그냥 주가 신경 쓰지 말고 들고 가세요. 하나하나 신경 쓰다가는요, 십 년 장기 투자는 고사하고 열흘, 열 시간도 홀딩 못합니다. 그래도 명색에 주식으로 유튜브를 하니까 조금이라도 분석을 해서 그저 예측을 해보자면 이 분기의 십사 퍼센트와 일 분기의 일 퍼센트의 차이는 엄청나게 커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십사 퍼센트, 그때 당시보다 심각한 세계 증시와 중국 공장 가동이 불가능했던 기간이 거의 한 달 가까이 됐었습니다. 가동을 시작한 이후에도 공급망에 문제가 있어서 평소 생산량보다 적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애널리스트들의 예상 수치보다 십사 퍼센트 적은 정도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투자자들은 이러한 악재 속에서도 테슬라는 이만큼이나 선방하는 대단한 회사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우선 제가 그래요. 그리고 이 십사 퍼센트만 포커싱을 맞추면 굉장히 큰 missing입니다. 그렇죠? 테슬라가 망해가는 것 아니냐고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그래프를 한번 보실까요? 이 그래프는 매년 분기당 차량 인도량 그래프입니다. 올해 일 분기에 테슬라의 오 퍼센트 이상의 주가 급등을 이끌어낸 것은 작년 일 분기 대비 육십팔 퍼센트의 인도량 상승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 대비 십사 퍼센트가 줄었지만 그래도 인도량은 약 이십오만 오천 대로 작년 같은 분기 대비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당연히 육십팔 퍼센트의 상승률과 비교하면 여전히 적은 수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세계적인 악재들 속에서도 이만큼 해냈다는 것은 대단한 수치라고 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주가는 오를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그래프를 보실까요? 대표적으로 코로나 시국대를 제외하면 테슬라는 각 분기마다 대부분 인도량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인도량이 한풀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래프가 한번 꺾인다는 얘기죠. 이 그래프를 본다면 주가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주가는 오른다는 거야? 떨어진다는 거야? 어쩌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주가가 오르고 떨어지고는 결국 큰 손들이 결정하는 것이고 저희 개미들은 항상 결과에 대한 이유를 찾아다닙니다. 그 먹이를 주는 것은 뉴스들과 유튜브들이죠. 주가가 떨어지면 앞다투와 악재에 대한 이유를 끼워 맞추고 우리 개미들은 그거를 보고는 힘들어합니다. 기사를 보면서 앞에 그래프를 보면 우와, 주가가 이래서 올랐구나 싶을 거고, 마지막 그래프를 보시면 아, 이래서 내렸네. 테슬라 때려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 하나 주식을 판다고 하면 다 팔아버리고 누구 하나 주식을 산다 하면 똑같이 사는 부화뇌동식의 매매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회사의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고 회사의 크고 작은 일이 내가 굳게 믿는 이 회사의 펀더멘탈을 건드리지 않는 한 믿고 가져가세요. 그럼 나중에 그 믿음에 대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